네이버에 성명준 치니까 여기가 나오더라.
여보세요? 어, 방송이 왜? 어? 어, 구월동이 왜? 어. 어? 뭐라고? 내 서, 이름이 뭔데? 아, 네가 얘기해. 나 방송 중이라서 안 돼.
진상 손님.
끊어봐, 끊어봐. 아, 형님들 저 지금 방폭 잠깐 하고, 저 잠깐 갔다 올게요. 방폭 잠깐 하고. 왜냐면 가게 저 선배라는데 진상분인데요. 아, 씨. 그지? 갈게요. 방송 잠깐 끄고 갈게요, 형님들.
새끼는 좀 그래.
끄지 말라고요? 야, 몇 번인데? 십칠 번?
개진상이야.
형님! 뭐 하세요, 형님? 아니, 안주도 안 시키고 뭐 하세요, 형님, 여기서? 아니, 형님! <laughs> 아니, 형님, 뭐 하세요, 형님? 아니, 우리 주말에 바빠요, 형님. 만석이에요. 아니, 걔 뭔데, 형님, 이거? 내 이름은 저기 왜 써있는 거야? 아니, 형님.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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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전화 왜 안 하세요, 형님?
니 왜 내 전화 안 받노, 임마?
전화번호 안 가르쳐드렸어?
아, 저 아, 안 알려줬는데, 형님?
내가 저번 주에 니한테 얘기했지, 인천 온다고.
저 전화번호 바꿔서 하도 장난 전화 많이 와서.
출발하려면 전화니까 없는 번호라 하던데.
죄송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형님. 이게 뭐야? 형님, 형님, 방송 중이라서, 이, 형님, 방송 중이라서, 형님.
방송 꺼라.
예?
방송 꺼라.
아니, 방송, 아니, 아니, 제가 형님. 근데 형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형님, 이게?
마, 니 졸라고 전화를 안 받으니까 니.
아니, 형님, 동생 가게 와서 안주도 안 시키고 뭐 하시는 거예요, 형님?
아니, 내 가게, 내 거, 네 개 내가 몽닥하는데 뭐 잘못됐나?
아니, 제, 제가 하는데, 형님?
메뉴판 보여주더라고.
예.
맛대가리 없어 보이대.
형님, 저희가 제일 맛있는데, 형님.
아이고, 네 개 내가 까먹었다.
형님, 여기가 무슨 동네 포장마차도 아니고, 거기서 개를 까주세요, 형님.
네 개, 네.
이거 자갈밭입니까, 형님?
네 개 내가 까먹었다.
아니, 네 개 내가 까먹는데 뭐 잘못됐나? 돈 좀 되는 거 아이가?
어, 웃긴 자식이나, 이거.
여기, 여기 봐요, 형님. 이거 보세요. 그럼 세 병씩이나. 그럼 소주도 저희 거 아니라며, 형님.
씨발라마 내가 사왔다.
내가 사왔다. 내가 사왔다.
아니, 내 돈 주고 내가 사왔고, 내가 남들한테 피해줬나, 뭐 줬노?
저기 월세 제가 냈는데, 형님. 야, 그럼 자리부터 옮기자.
아, 자리, 자리. 어.
자리부터, 자리부터 옮기자, 형님. 자, 자, 자리 옮길게요, 형님들.
아, 형님, 술 좀 그만, 그만, 그만. 술, 술 그만, 그만.
어, 저 형님. 포항은 병나발 붑니까, 형님들?
이 전화번호가 바뀌가 네이버에 성명준 치니까 여기가 나오더라. 네이버에 성명준 치니까 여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가 택시를 타고 아이씨한테 연락 가져서, 야, 씨발 아까 비 다 맞아가지고 대게 이거 두 박스 두고 돌아다니는데 사람들이 나를 그냥 병신 취급하더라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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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래도 포항에서 올라왔는데 동생들 뭐 전화를 하니까 한 놈은 없는 번호라고 박종덕이한테 전화를 하니까 이 새끼는 전화를 안 받아. 그래서 내가 네이버를 뚫으랬지. 네이버에 뚫으니까 성명준 가게가 요 나오더라고. 요 동네 이름 모르겠는데 길을 몰라.
아, 예, 예, 예.
택시 아저씨가 저 앞에 기, 길 도로가에 차를 세워놓고, 그렇지.
그럼 이걸 가져오신 겁니까, 형님? 아, 형님.
택시, 야, 여기까지 오는데 만 팔천 원 나왔는데 저기까지 도로변에 차를 주차해놓고 아저씨랑 같이 오는데 더블로 만 원 더 줬다.
예. 예, 예. 예. 예.
아이, 택시 아저씨가 인천 토백이래.
예. 예, 예.
나는 이거 몰라.
예.
아저씨, 더블 드릴 테니까 네이버에 여기 주소를 가지고 있어 하니까 아저씨가 저쪽에 이상한 데다가 차를 주차해 놓으시고 만 육천 원에 만 원 더블 주고 이만 육천 원에 주고 올라왔지.
예. 예, 예. 예. 아, 예, 형님. 아, 근데 형님, 왜 저희 가게에서 안주 안 주시는 거예요, 형님, 도대체? 아, 소주 사오는, 형님, 소주집에 소주 사오는 경우가 어딨어요, 형님?
스발로. 나는 경상도 사람은 참이슬밖에 안 먹는다.
예. 예. 저희 가게 참이슬 있는데, 형님?
몰랐지.
아니 근데
예.
걔는 왜 가지고 오신 거예요? 어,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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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명주하고 종덕이하고 둘 다 가정이 있잖아.
예,
형 가정이 없어.
예.
그냥 가족들 먹으라고. 형이 가족들 먹으라고 가지고 왔어 형이.
아.
아, 예.
아.
형이 뭐 별건 없다 이러면서 정 나누는 거 아이가.
아, 감사, 감사합니다.
동생들
형님, 근데 선물인데 형님이 좀 까드셨네요, 형님. 형님, 아니, 형님 선물인데 왜, 왜, 왜 까드셨어요, 형님?
수발라마. 아니 내가 아까 저저기 테이블에 앉아 있었어.
예.
앉아 있으니까 그 알바인지 뭐 이상한 뭐 깡패인지 모르겠는데 그 메뉴판 갖다 주더라고.
예, 예, 예. 예.
주문, 요 주문을 하래.
예.
나는 원래 술을 먹으면 안주를 안 먹는 사람이야.
어, 예, 형님.
그냥 두 병을 원샷 깠어.
예.
예.
근데 원래 이 대, 이거 대게는 소주에 먹는 안주야.
아, 예, 형님.
그럼 내가 까먹었는 거야. 아니 내가 내가 내 포항에서 개박수산 대표 내가 내 개를 내가 까먹는데 아니 뭐 잘못됐나?
예, 예. 아, 예, 아닙니다, 형님.
아니 뭐 동생 가게에서 내가 까먹는데 뭐 잘못됐습니까?
예, 형님.
아, 아니요, 아닙니다.
아, 예, 아닙니다. 예, 예, 예.
아니잖아요. 그때도 내가 술 먹고 남들한테 피해를 줬어 뭐.
아, 아닙니다, 형님.
나 조용하게 술 먹었다?
아, 예.
어.
조용하게 드셨다고, 형님?
나 조용하게 먹었어.
성명준 나와라! 막 이렇게 하면 아니고, 형님.
아우.
성명준이 나와라, 이 새끼야! 막 이렇게.
아이.
아, 아니, 아니, 형님.
절대로 그런 적 없어.
아, 아, 그렇죠, 형님. 예.
어.
이 개, 개가 그렇게 맛있습니까, 형님?
어.
진짜 맛있습니다.
그래서 아니 근데 종도가 정말 미안하다.
이 와중에 개를 먹고 있었어?
아, 아닙니다, 형님.
요거는 명주의 거.
네. 아.
아, 제 걸 안 깠죠, 형님?
근데 종도의 걸 까붙다.
아, 다행입니다, 형님, 그래도.
네가 형 아이가.
아, 그래, 예, 예.
<laughs> 막내 아이가.
예, 형님, 맞습니다, 형님. 예.
수발라마 오늘 그냥 안주 까먹자.
예, 예.
와.
줄게.
예.
어.
예. 어.
수발라마.
예. 어. 어, 어, 어.
우와!
야.
버려.
생, 생입니까, 형님? 우와, 맛있다.
이거 삶아서 온 거야.
아, 삶아서 형님.
어.
형님, 버스에 실, 실어서 오셨습니까, 형님?
어?
버스에 실어서 오셨습니까, 형님?
어, 버스, 어, 그렇지.
아.
어.
형님, 종덕이도 먹어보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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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아, 저, 저, 종덕이가 먹어보고 싶어하는 것 같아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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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예, 예, 예. 아, 예, 예.
어, 종덕아, 미안해.
아, 예. 형님, 입 벌리고 있었습니다, 형님. 아, 예, 예.
형이 술 좀 취했다.
예, 아, 예.
종덕아, 형이 니 좋아하는 거 알지?
예, 형님!
아, 예.
사랑해요.
와!
야, 종덕아. 약간 매기는 느낌.
아니, 형님.
와.
손가락만, 손가락만 와봐로.
형님, 손가락에 닿잖아요, 형님.
<laughs> 아, 아, 근데 형님들, 진짜 동지 형님 너무 감사하네요, 진짜 형님들.
아.
이런 그 비싼 이런 개 같은 거를. 개 같은, 아, 죄송합니다. 표현이 좀. 아, 아, 개 같은 걸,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진짜 맛있는데?
아, 형님, 그런 뜻이 아닙니다, 형님.
아, 아, 야, 근데 이거는, 이게 포항 특산, 특산물이라가, 지방 사람, 아, 저, 수, 수도권 사람들은 잘 못 먹는 거야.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아, 예, 예, 형님, 예. 아, 아.
형은 오리지널 토백이 포항 사람이라가, 이, 이런 거를 많이 하는데, 앞으로 종덕이하고 명주하고는 먹고 싶은, 먹고 싶으면 항상 얘기해라.
예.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아니, 왜 내가 사오는 술을.
아, 형님, 잠시만요. 제가 술 못 먹거든요, 형님.
룰 이벤트를 준비하겠습니다. 창가 맞은편 티비가 위치해 있습니다. 화면에 게임 자막이 나오니 참고해주세요. 오 분 뒤에 시작하겠습니다.
형님. 어우. 이게 뭐지? 형님, 취하신 거 아니죠, 형님?
아니, 근데, 아니, 아니야.
물 드셨구만, 물, 물이구만!
명,
어, 저 술 못 먹는데요, 형님?
아니, 명준이가 방송을 제일 잘하네.
예.
<laughs> 아이, 명준이가 이제, 어, 방송을 잘하네.
아, 예, 예, 예. 아, 예, 형님.
술 좀 마실 줄 알고. <laughs> 역시, 매니저들이랑 방송하니까, 어, 성장세가 엄청나게 빨라.
예, 형님, 아. 아, 예, 형님, 아, 예. 아, 감사합니다, 형님.
어, 시청자들 깜빡 속았다.
아, 예. 아, 예. 아, 형님.
물인 줄 알고.
형님, 게 한 마리면 안주로 한 잔. 예, 예, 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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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예, 예, 예.
아, 홍게는, 여러분들, 홍게는 살이 이백 퍼센트 들었어.
우리 따야 됩니까, 형님? 형님, 근데 갑자기 정상적으로 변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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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러분, 여러분, 홍게는 말입니다.
아니.
그래. 여러분, 홍게는.
아니, 그 설명은 제대로 해줘야 내가 설명을 제대로 해야 너희들도 어, 먹을 수가 있으니까.
아, 예, 형님, 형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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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형님, 예.
살이 꽉 차 있으면, 원래 이렇게 여기에 다리만 이렇게 뜯어서, 뜯으면 이렇게 나오는 게 정상이야.
예. 예. 아, 예, 형님.
살이 차면 안 나와. 살이 백 퍼센트 차면 꽉 차서 안 나와.
아. 아, 예.
그래서 반을 붙이고 줘.
안에 뿌지고, 예.
그래서 이 다리를 여기다가 쑤시.
예. 예. 요, 여기다가, 여기, 반대로 여기다가.
어, 그대로 쑤시.
아, 요렇게. 아.
찔러.
찔러, 예, 찔러.
쭉 빼면 된다.
와! 와, 형님들, 완전 뒤졌다. 야. 근데 게 맛이 어떻게 하면 되는 진짜?
여러분들, 아, 안 좋소, 발라.
와, 진짜 맛있어.
와.
아, 맛있다.
이거는 어떻게 먹어야 됩니까?
아, 요거는 요것도 마찬가지다. 집게를 잡아. 제껴.
예.
쫙 제껴. 부지가. 제껴, 부지가.
어, 어, 안 나오네요,
자, 여러분 지켜주시고 그리고 룰렛 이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지금부터 준비됐으면 돌려주세요.
게임에.
입으로 씹어 먹기는 좀 딱딱해서 다쳐.
그죠, 형님?
그러니까 버리는 게 나아.
아, 아, 형님.
이거는 살이, 살이 얼마 없어. 괜히 이거 먹다가 이빨 다 부러집니다.
아, 형님이 이걸 드시다가 이빨이 하나 없으셨구나.
<laughs>
아니, 방송이니까. 아, 형님. 게를 먹다가 이빨이 없어졌구나.
명준이 방송 잘하네. <laughs> 이야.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형님. 아, 예. 예, 예.
와, 진짜, 진짜 맛,
아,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네요, 형님.
이거는 여자들이, 여자들을 줘야 돼.
아, 여자들이.
음. 내가 이거 왜 준 줄 알아?
모르, 모르.
너희들한테? 너희가 지금 첫째 첫째 있지?
예, 형님.
둘째가 없지?
예.
너 먹고 둘째 가지라고 준 거야! 뭐 오늘 제수씨도 뭐 박살 내보는 거지, 뭐 오늘. 저, 죄송합니다. 예.
아, 예, 형님. 아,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진짜.
죄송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진짜.
죄송합니다.
예. 형님, 이제, 그럼 저희는 방송을 끄고, 저희끼리도 이제 또 얘기 나누면서, 예.
음. 어, 좋지, 좋지.
그렇게, 예, 너무 갑작스러운 방송이라, 예.
그러면, 그러면 나도 솔직히 방송 불편해.
예, 너무 갑작스러운 방송이라, 예, 예.
어, 그러니까 형 또, 저 오늘 한 잔 먹고 싶은데, 형이 또, 어, 또 안 좋은 일도 있고, 동생들이랑 한 잔 좀 왔, 왔으니까 방송 끄고 우리 한 잔 먹자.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아, 예, 형님들, 예. 형님, 왜냐면 너무 갑작스러운 방송이라서 형님들, 여기서 이렇게 방송하고, 이렇게 할게요, 형님들. 예. 헌팅 방송이요?
나는 안 된다, 사고 난다.
아, 예, 아, 예.
나는 헌팅 방송하면 사고 난다. 나, 어, 나는 집으로 갈게요.
죄송합니다, 형님들. 예. 형님 나가시기 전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형님들. 너무 갑작스러운 방송이라, 형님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세요.